존경하는 국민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우여곡절 끝에 민주당 서울시장 후보로 선출 확정되었습니다. 그동안 수고해주신 윤호중, 박지현 공동비대위원장님 비롯한 지도부, 이학영 선관위원장님과 당직자 여러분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어려운 서울시장 선거를 승리한다는 입장으로 열정으로 경선에 참여해주신 김진애, 박주민, 정봉주, 김송일, 김주영 후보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검찰개혁법안 처리를 위해 경선을 포기하신 박주민 의원님께 경의를 표합니다. 끝까지 경선 토론에 임해주신 김진애 후보님께 존경과 감사를 표합니다. 이번 서울시장 출마 선언과 후보 결정 과정에서 동료 의원들, 특히 서울지역 의원님들과 충분한 사전 논의와 공감이 부족한 점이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 의원님들의 저에 대한 비판과 지적이 있었습니다. 겸허하게 수용합니다. 저의 부족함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의 서울시장 출마 결심은 오로지 윤석열 정부의 독주 견제와 전국 지방선거를 선도할 서울시장 선거에 우리 당 누구든 총력으로 임해야 한다는 책임감이 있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부족한 저를 이번 서울시장 후보로 소환해 주신 많은 당원들과 서울구청장, 시의원, 구의원 출마 후보자 여러분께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이재명 후보 당선을 위해 온몸으로 뛰었으나 영 점 칠삼 퍼센트 패배로 낙담에 빠진 시민 여러분, 부동산 정책에 대한 불만 등으로 윤석열 후보를 찍었으나 윤석열 당선인의 이해할 수 없는 청와대 졸속 이전, 외교부 공관 차출, 윤로남불 내각, 공약 파기 등을 보면서 따끔한 회초리가 필요하겠다고 생각하는 국민들의 염원을 받들겠습니다. 일단 우리 당 내부의 힘을 하나로 모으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박주민, 김진애, 정봉주 후보님과 만나 원팀을 만들겠습니다. 기동민 시당위원장님과 서울시 국회의원님들 일일이 전화드리고 찾아뵙겠습니다. 정세균, 이낙연, 이재명 상임고문님을 비롯한 많은 상임고문님들, 박영선, 우상호, 이인영, 우원식, 김영주, 노웅래, 안규백 서울지역 사선 의원님을 비롯한 음, 시의원, 예, 국회의원님들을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뭐 저를 비판해 주신 김민석, 이원욱, 강변북 의원님 마음도 잘 헤아려 하나로 모으겠습니다. 더욱 겸손한 자세로 당원들과 시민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발로 뛰겠습니다. 천만의 말씀, 천만의 시, 서울 시민의 말씀을, 어, 경청하겠습니다. 이번 서울시장 선거는 단순히 오세훈 후보만의 경쟁이 아니라 윤석열 검찰공화국 정부에 맞서 시민의 인권과 민주주의, 재산권을 지키기 위한 한판 승부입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외교 국방의 경험이 없는 윤석열 정부는 외교 국방 정책의 여러 가지 문제로 남북관계가 악화되고 군사적 긴장이 높아질 위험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로 유가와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는 등 경제 상황이 어렵습니다. 서민의 삶도 어려워질 위험이 큽니다. 소상공인의 삶과 부동산 문제 해결 등의 난제가 쌓여 있습니다. 출마 선언 때 발표한 이 대 공약, 유엔 제오 본부 서울 유치와 세제 완화, 공급 확대, 금융 지원의 종합적 부동산 정책을 구체화시켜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상가보증금 담보대출로 서울시내 팔십만 소상공인에게 업소당 천삼백만 원을 돌려드리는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내일부터 서울시내 각 현장을 방문하여 시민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십 대 공약을 발표해 나가겠습니다. 이십오 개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 후보들과 함께 워크숍을 갖고 전체 공약을 융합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동민 시당위원장님과 상의하여 원팀 선대위를 빠른 시일 내에 구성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의 선거 캠프는 서울시청 뒤 휘닉스 빌딩입니다. 이름이 불사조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김영삼, 김대중 총재님이 주도했던 민주화 추진협의회가 있었던 역사 깊은 빌딩입니다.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의 새로운 변화의 길, 서울의 길, 이기는 길, 송영길이 서울 시민의 새로운 변화 발전의 길을 만들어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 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후보 확정으로 저는 이제 이십여 년의 국회 생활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미 다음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고 오늘 사퇴서를 제출합니다. 이 자리가 국회의원 신분으로는 마지막 인사를 드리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저희 의정 활동을 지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 감사드리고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이십 년간 오선의 국회의원, 인천시장으로 정치인 송영길을 키워주시고 서울시장 출마를 응원해 주신 계양구민 여러분, 인천시민 여러분께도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오늘은 제가 제 지역구 계양구민을 찾아뵙고 많은 분들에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지지와 응원에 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저와 더불어민주당도 새로운 희망의 디딤돌이 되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해나가겠지만 마지막 보루는 우리 서울의 시민 여러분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일방통행 독주를 막고 서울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서 만들어주신 힘 백칠십이 석 원내 제일 당 당대표 출신으로서 서울 시민의 이익, 대한민국의 국익으로 위해 뛰겠습니다. 이제 오세훈 후보님과 본선을 치르게 될 텐데, 제가 오세훈 후보님은 평소에 존경하던 분이고, 지난 대선 때 양 후보 간의 네거티브 전에 지친 우리 국민 여러분께, 서울 시민 여러분께 네거티브 없는 정책적 경쟁 선거를 통해 수준 높은 우리 서울시장 본선을 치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